설리 가족이 김수현이랑 영화 리얼 감독한테 공개적으로 질문을 던졌어. 그것도 설리 생일 하루 전에. 이거 진짜 심각한 거 아니야? 대체 무슨 일이냐면 설리가 출연했던 영화 리얼 기억나지? 이천십칠 년 개봉했을 때 설리의 베드신과 노출씬 때문에 난리 났었잖아. 근데 설리 유가족이 이 장면에 강요 의혹이 있었다고 폭로한 거야. 여기서 진짜 소름 돋는 포인트. 첫 번째 질문. 원래 대본에는 베드신이 구체적으로 없었는데 왜 추가된 건지? 두 번째 질문. 영화 제작진은 대역 배우가 준비돼 있었다고 했어. 그런데 왜 설리를 설득해서 직접 촬영하게 만든 거야? 세 번째 질문. 당시 제작진은 대역이 아파서 못 왔다 고 했는데 현장에 대역 배우가 있었다는 증언이 나왔다고. 그럼 설리가 대역 없이 찍게 된 게 계획적이었단 얘기야? 유가족 입장에서는 이게 진짜 강요된 촬영이 아니었나 의심할 수밖에 없지. 게다가 영화 감독 이로베가 김수현의 사촌형이잖아? 이러니까 더더욱 김수현이 몰랐을 리가 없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고. 근데 진짜 소름 돋는 거. 이 폭로가 나오고 나서 김수현도 이로베 감독도 아직까지 입을 안 열고 있어. 이게 단순한 우연일까? 이 문제 그냥 넘어가도 되는